일요일 밤 대한민국 예능을 지키는 진짜 사나이들이 있다면 24시간 365일 대한민국을 지키는 진짜 사나이들이 있다. 그들은 바로
우리가 특수임무대입니다!
최고가 아니면 안 된다. 자신을 뛰어넘어라. 불가능은 없다. 대한민국을 지키는 진짜 사나이들. 지금 만나보시죠. 대한민국을 지키는 진짜 사나이들을 만나러 간 곳은 육군 중앙수사단 특수임무대. 일반 군인들과 복장부터 남다르죠? 권총집 홀스타, 방탄조끼, 방탄헬멧 등 대테러 전문 장비로 완벽 무장. 남다른 포스를 뽐내는 이들은 육군의 핵심 정예 요원입니다. 군 강력범 체포작전, 대테러 초동조치, 주요 요인 경호 등 중요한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특수임무대. 수많은 작전에 투입되어 100% 임무 완수율을 기록하며 최강 전투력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그 저력은 실전과 같은 고강도 훈련 때문이죠.
헌병 특수임무대는 체력단련, 정신전력, 구급법, 화생방, 각개전투 등 병 기본 훈련을 기본으로 하고 있으며 대테러 상황조치, 침투 및 레펠 훈련, 대테러 사격, 특공무술 등 주특기 훈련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죠? 특수임무대의 중요한 훈련 중 하나인 사격훈련인데요. 실전 감각과 팀워크를 맞추기 위해 5인 1조가 되어 대테러 전문 사격을 실시. 실탄 한 발에 한 생명이 달려있기 때문에 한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겠다는 집념으로 정밀한 사격술과 명중률 향상을 위해 훈련에 훈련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서기 위해서는 강인한 체력과 정신력이 필수 요소. 아이리스의 이병헌도 울고 갈 정도로 멋진 카리스마를 보여주는 특수임무병들. 어때요? 든든하죠?
다른 육군과는 달리 특별한 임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그 점에서 엄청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체계적인 훈련 등을 통해서 제 자신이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자부심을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긴장감이 흐르는 가운데
지금부터 이제 대테러 상황조치 훈련을 실시하겠다. 지금 현재 상황은 군 강력 사건 발생시로서 무장 탈영병이 K1 소총, 실탄 140발, 수류탄을 소지한 상태로 현재 대테러 훈련장 2층의 건물에 위치해 있고, 이 상황에 저격조는
이날 훈련은 K1 소총, 실탄, 수류탄을 소지한 무장 탈영범이 민간인을 인질로 협상을 요구하는 상황. 훈련이 아닌 실전처럼 진행되기 때문에 특수임무요원들의 표정 또한 비장합니다. 저격조, 돌격조, 지원조로 나누어서 본격적으로 작전 투입.
저격조는 관측이 용이한 곳을 장악, 진행 상황들을 신속히 전달하며 긴급 상황 시 테러범을 저격하는 임무를 수행하고요.
그리고 저희들의 여기 있는 올빼미 지금 현재 올빼미와 테러범까지의 거리는 약 240m로 추정되고,
보기만 해도 아찔한 건물 외벽에 마치 스파이더맨이라도 되는 듯 등장한 특수요원들이 있으니 바로 지원조. 이들의 임무는 돌격조가 테러범이 알아차리지 못하게 강습할 수 있도록 길을 만들어주고 경계 지원을 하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돌격조가 투입. 무장 탈영범이 눈치채지 못하게 건물 안으로 들어오는데 성공. 문을 사이에 두고 무장 탈영범과 특수임무대가 대치된 상황.
우리는 군 탈영범을 체포하러 온 육군 헌병 특임대입니다. 안심하시고 저희 통제에 적극 협조 바랍니다.
밖에서 대기하고 있던 지원조까지 합류하며 본격적으로 무장 탈영범을 잡기 위한 작전이 펼쳐집니다. 완벽한 팀워크로 능숙하게 침투, 무장 탈영범을 신속하게 둘러싸며 인질범을 꼼짝 못하게 압박하는데요. 인질범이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모르니 마지막 한순간까지 절대 긴장을 놓지 않는 특수임무대. 그 결과 무사히 범인을 제압하고 인질을 구출하는 데 성공! 작전 임무 완수! 국민이 위험하면 언제든 달려간다. 유사시를 대비해 항상 대기태세를 유지하고 24시간 살아있는 특수임무대.
특수임무병으로 합격을 해서 입영하게 되는 병사들에게는 현역 복무 중에는 그 특전사 등에서 특수훈련 등을 참가할 수 있는 기회를 받을 수가 있고, 또 그 다른 병사들과 달리 특수근무 수당을 지급을 받게 됩니다. 또한 전역 후에는 그 관련 공직에 경찰특공대랑 항공산림본부, 해양경찰청 등의 특별 채용할 수 있는 지원 자격이 부여되게 되겠습니다.
대한민국 지킴이로서 목숨을 아끼지 않는 특수임무대. 특수임무대원이 되기 위해서는 우선 강인한 정신력과 건강한 체력이 뒷받침되어야 하며 체육 전공자와 유단자, 대회 입상자 등에겐 가산점이 있다고 하네요.
특임대에 복무하는 게 적성에 맞다고 생각하고 후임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알려주고 싶어서 전문하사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특임대 복무일수에 따라 인정되는 경력제도를 활용하여 저의 꿈인 소방구조대에 지원하기 위하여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키는 진짜 사나이가 되고 싶다면 특수임무대에 지원해보는 것도 좋겠죠?
강인한 체력, 건강 유지, 대한민국을 변화시킨다! 특수임무대로 오세요!
네, 잘 봤습니다. 저는 뭐 이분들 보면은 생각나는 부대가 있는데요. 미국 특수부대 델타포스, 그리고 네이비 실이라는 어떤 그런 특수부대, 이게 생각나는데 어떻습니까?
예, 이 미국에 가면 네이비실이라는 부대 참 유명하죠. 특히 이 오사마 빈 라덴을 사살한 이후에 가장 유명하게 됐는데요. 이분들이 미국에 한 2,500여 명이 있어요. 근데 이런 분들이 우리나라에도 있습니다. 이 각군의 특수부대도 있지만 대표적인 게 707 특임대대.
오.
이 특임대대라는 말은 특수임무대대 줄임말인데, 이 707 특임대대 같은 경우에는 강한 포스 느껴지죠.
발음을 좀 유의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특임대대, 그러니까 잘못하면은 튀김대대 이렇게 발음이 될 수도 있는데. 네.
이 부대 같은 경우는 뭐 G20 정상회의, 핵안보 정상회의 때 세계의 고위급 인사들 경호를 담당했던 부대니까요.
네.
믿을만 하겠죠.
아, 그렇군요. 특수임무병의 임무가 아무래도 좀 특수하다 보니까 일반 병들 그 선발 방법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특수 임무를 수행하게 되는 병사들은 일반 병하고 비교했을 때 키, 몸무게 이런 제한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멋진 그 공수부대 특전사 요원들, 특전병이라고 해서 별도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168cm 이상, 몸무게 54kg 이상 제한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경호병, 33 경호병이 있는데 군 장성과 주요 인사들을 경호 경비를 함과 동시에 또 테러 진압 임무도 수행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특공 수색병이 또 있습니다. 사단 수색대나 군단의 특공 여단에서 이제 복무를 하게 되고, 해군 같은 경우 특전과 잠수가 있죠. 아시다시피 UDT, SEAL, 그리고 잠수 요원들 SSU, 이분들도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관련 자격증을 소지하고 있는 분들은 가산점을 받게 됩니다.
이런 분들은 사실 이렇게 그 제대 후에도 진로에 있어서도 참 문이 넓고 본인이 원하고자 하는데도 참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진로 후, 그 제대 후의 진로는?
저는 무엇보다도 이분들은 체력적으로 아주 강인하기 때문에 어느 직종이나 다 잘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 이제 우선적으로 또 꼽는다면 요즘은 건물마다 가면 보안 업체 직원들이 많이 있어요.
예. 예.
회사들마다 보안, 기밀 이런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 보안 업체, 경호 업체에 또 취업을 해가지고 직원이 되어서 활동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고요. 요즘은 또 경호 경비 지도사가 있어요. 그런 경호 경비 지도사 역할을 또 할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경찰이 될 수도 있고요.
네.
또 이제 응급 구조사 역할을 해서 아주 위급한 상황에 처한 사람들이 이제 구조하는 그런 역할을 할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선생님 역할, 체육 선생님, 체육 교사의 역할을 해서 길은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다고 보고, 아무래도 이제 그 경호와 관련된 부분으로의 취업이 이제 많이 열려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예.
자, 여러분께서는 지금 군 입대를 준비하는 분들을 위한 가이드 선택 길라잡이 군 함께하고 계십니다.